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십구 절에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그런데 이 설교하는 것이 참 괴롭습니다. 아내가 한 이 주 동안 없을 때 마음껏 설교했는데 이제 아내가 돌아왔기 때문에 오늘 성령님의 <laughs> 인도하심과 역사를 사모하면서 이 말씀을 전해야 될진데, 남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왜 이렇게 오래 몇 주 동안 설교하시는지 제가 설교하는지 그렇죠? 십팔 절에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 말씀은 석 주 동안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이 십구 절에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는 벌써 다섯 번째가 이렇게 설교하는데 오늘 안에 이게 끝낼 수 있을런지 끝나기를 준비하고 본당에 들어왔는데 이 성령의 역사 인도하심 따라 말씀 전하다가 또 삼천포로 잘못 빠져가지고 흥분해서 막 설교하다가 이거 다음 주는 이제 또 설립기념일에서 설교를 이걸 못합니다. 지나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가정에 대한 진리의 말씀을 흥분하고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성경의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가 가정에 대한 말씀을 주셨을 때는 그저 한 남자와 한 여자, 부모와 자녀 관계가, 관계를 말씀할 때 특별히 부부관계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교회의 관계를 말씀하고자 이 가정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이 우리 남편들이 교회를 사랑하라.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신지를 우리는 죽을 때까지 배워도요, 말씀을 충분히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요, 평생 묵상하고 기도하고 공부해도 배워도 끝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그런데 우리 남편들이 결혼생활 한 삼십 년, 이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했으면은 뭐 부부관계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저는 이게 자만 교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예수님께 복종하듯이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가 사랑하고 복종하고 존경하는 이 말씀의 배움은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겁니다. 머리로는 알죠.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런 말씀들은 교회를 수십 년 다녔으면은 가정에 대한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서 수십 번 들어서 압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 아내분들 십팔 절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 말씀 실천 옮기고 계십니까? 남편에게 복종하고 계십니까? 우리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아, 이 괴롭게 하지는, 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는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상반절만 아내를 사랑하라. 제가 이 말씀을 계속해서 또다시 묵상하면서 배우고 싶어서, 근데 배워도요, 실천하는 거는 또 안 됩니다. 아, 이거 참 죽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칠, 팔 년 부부 생활에 아내한테 당신을 그렇게 더 사랑하고 싶은데 안 된다. 알면서 죄 지으니까 더 괴롭죠. 무식해서 무지해서 몰라서 아내 사랑 못해서 괴롭게 하면은 좀 양심의 가책이 없어서 덜 난데, 아니, 설교하고 묵상하고 배우고 가르쳐서 나 자신에게도 설교해서 뻔히 아는데 배웠는데 집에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잘 실천에 옮겨지십니까? 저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공부하고 배우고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건데, 제가 이번 주에 아내를 사랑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Grace to Korea라는 좋은 기독교 웹사이트에서 성경이 말하는 결혼 네 번째, 남편의 역할 두 번째, 사랑하는 사람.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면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에 근거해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두 가지, 양육과 보호입니다. 그 말은 우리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이 아내를 첫 번째로 양육해야 되고 두 번째로 아내를 보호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웹사이트 보니까 어떻게 아내를 양육해야 되느냐, 남편들이 그 임무 중에 하나가 가정의 필요를 공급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 남편들이 아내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공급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내가 필요한 게 뭔가 우리 남편들이 알아야 되는데 이 웹사이트는 여섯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상 구체적으로 갈 수가 없고 짧게나마 나눌 때에 첫 번째, 아내가 필요한 건 뭐냐? 육체적 필요, 체력적으로 필요한 일을 돕는 것. 예를 들자면 어저께 밤에 거의 열두 시가 돼서 제가 아내를 공항에서 집에 데리고 왔을 때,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 남편들이 예? 설거지나 이런 여러 가지 빨래나 청소나, 예? 아내가 직장생활 하는 분들은 직장에서 돌아올 때 남편이 집에 좀 일찍 들어와서 예를 들자면 다 미리미리 좀 도와서 할 때에 아내가 육체적으로 덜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남편이 옛날식으로, 예? 집에 그냥 들어와서 가만히 신문 보고 텔레비 보고 앉아있고 아내가 다 음식 부엌에 가서 다 반찬 다 하면서 다 설거지하고 다 치우고, 이거는 아내의 육체적 필요를 남편이 돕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요, 그리스도께서 신랑이 신부된 교회의 육체적 필요를 돕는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육에 있어서 육체적 필요가 기본입니다. 기본, 베이직입니다. 그런데 우리 남편들이 이 베이직조차도 잘 안 합니다. 알면서 안 하는 남편들이 많아요. 둘째로 아내가 필요한 게 뭐냐? 물질적 필요, 생계를 책임지는 것. 우리 남편들이 아내의 생활비를 벌어서 갖다 주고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 아내의 필요, 또 자녀 한국에서는 학원비나 양육할 때 남편이 이 차 가서 술 먹고 막 마음껏 놀면서 아내에게 생활비를 뭐 몇십만 원밖에 안 줘서 아내가 재정적으로 압박 속에서, 이거 다 아내를 제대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로 물질적 필요 외에도 아내는 정서적 필요, 이게 더 힘듭니다. 물질적 필요는 뭐 재정적으로 아내를 돕고 할 수 있지만 정서적 필요, 아내가 필요한 정서적 필요, 감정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전하는 것. 그런데 우리 남편들이요, 이 이론적이고 logical reason 생각이 이렇게 앞서가면서 아내가 지금 느끼고 무슨 감정인지 너무 몰라요. 아내가 우는지 왜 우는지도 모르고, 아내가 왜 화내는지도 모르고, 아내가 속마음이 무슨 정서적으로 뭐가 필요한지도 전혀 모릅니다. 제가 결혼 전에 여자가 쓴 여자에 대한 책도 많이 읽었습니다. 연애도 못 해봐고 여자를 너무 모르니까, 제가 아는 여자는 어머니하고 언니 여동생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대학교 갔을 때요, 여자들이 방구 끼는 거 삼 학년 때 알았습니다. 그 말은 어머님과 여동생이 제 앞에서 평생 방구를 안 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자는 방구 안 끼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로 여자에 대해서 무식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기독교 동아리 봉사하면서 자매들 앞에서도 울고 그랬습니다. 너무 실수 실언하고 상처 입혀서. 여자의 물질적 필요뿐만 아니라 정서적 필요, 그 말은 여, 남자들도 감수성이 예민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셋째가 이젠 제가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싶은데, 우리 남편들의 이 책임이 참 중요한데, 여자 아내가 필요한 게 뭐냐? 지적, 날리지, 지적 필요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남편들이 아내를 양육할 때 아내가 성경적인 지식이 부족하고 신앙의 경륜이 부족해서 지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르쳐주고 예수님을 아는 고상한 지식을 입술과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줘서, 그런데 아내가 신앙이 연약할 때 남편의 신앙이 더 성숙해서 가르치고 양육하고 지식적으로 도와줘야 되는데 먹여줘야 되는데 말씀을 이게 지금 거꾸로가 너무 많아요. 많은 부부들이 여성들이 성경을 더 열심히 오후에 성경 공부하면서 말씀을 더 묵상하고 배우고 성경적 지식과 예수 많은 지식 막 잘하는데 남편들이 성경을 공부 안 해요. 열심은 있는데 진리에 근거한 열심이 아니에요. 그 위험한 겁니다. 진리라는 테두리 안에 열정도 절제가 돼야 되는데 말씀을 진리를 너무 몰라요. 우리 남편들이 가정의 영적 교사, 선생님, 성경 공부 교사가 돼야 됩니다. 부지런히 말씀을 배워서 아내의 성경 지식의 필요성을 채워줘야 되는데 특별히 아내가 신앙생활을 나보다 더 열심히 하는데 남편이 볼 때 아내의 열심이 성경의 복음의 바른 진리 지식에 근거하지 않은 열심이면 이 남편의 책임, 양육 책임이 이게 아주 심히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제 아내가 남침례교 백인 목사님 가정과 친하게 지내면서 남침례교 영향을 제가 볼 때는 좀 받은 것 같아요. Southern Baptist. 근데 저는 한국에서 아버님 예장 합동 장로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언젠가 우리 교회 나왔다가 떠난 장로님 권사님이 있는데 요 앞에 사셨는데 심방을 갔는데 그 부인 권사님이 저한테 뭐라냐면, 목사님, 제 남편하고 저하고 따로 성경 공부 좀 해주세요. 왜? 남편은 장로교 어릴 때 장로교 쪽이고 이 여성도님 권사님은 좀 오순절 계통이에요. 이런 말을 해도 여러분들이 지금 신학적으로 교단적으로 뭐가 다른지 잘 모르면은 여러분 부부가 이혼하고 황혼 이혼할 때 뭐 성격 차이 뭐 여러 가지 학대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요. 제가 인터넷 하면서 경험한 거는 신앙이 다른 색깔, 영적 차이, 이게 아주 무섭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내 아내가 내가 나하고 신앙관이 색깔이 다를 때 다양성 속에서 어떻게 통일성을 이뤄나갈 때 성경적인 신학적인 지식으로 아내를 잘 가르치고 지식적인 필요를 채워줘야 됩니다. 네 번째 아내가 필요한 거는 사회적 필요인데 social need. 이거는 아내의 관계를 늘려나가며 부부가 함께 교제권을 넓혀가는 것. 저희 부부 결혼식 사진 보면요, 한 오백 명이 왔는데 나중에 아내하고 저하고 신랑 신부 사진하고 쫙 찍었는데 어, 솔직히 나누면 거의 다 제 친구, 제 동료, 제 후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의 사회적 필요성인 이, 이 관계의 필요성을 넓힐 때 감사한 거는 대학교 후배 아줌마 자매 세 명하고 아내가 육 년 넘도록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모로 하나님이 관계를 넓혀주고 계십니다. 이 남편의 책임이 있습니다. 아내를 도와서 이 사회적 social need 관계도 넓혀줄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서포트하고 밀어줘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아내의 필요가 성적, 성적, sexual need, 성적 필요가 있고, 마지막 여섯 번째가 spiritual need, 아내의 영적 필요성. 이것을 한마디만 더 나눈다면 아내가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는데 우리 남편들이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 될 때, 옛날에 한국에서 시내가 옆에서 놀았던 경험을 보면요, 이 돌멩이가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있을 때 그것을 밟고 지나갑니다. 우리가 어릴 때 놀 때. 우리 남편들이 그런 돌멩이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아내 사이에 징검다리 역할에서 아내가 나를 밟아서라도 예수님께 가까이 나간다 할 때는 내 자존심 죽여야 됩니다. 우리 남편들은 아내에게 존중과 리스펙를 많이 원하지만 자아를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내려놓고 뭘 아내가 이랬다고 말로 자존심 상해서 화를 내고 분노하고 아내한테 막 뭐라 그러고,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내세울 자존심이 자아가 뭐가 있습니까? 십자가 뒤에 다 가려지고 다 포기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 남편의 책임이 양육 외에도, 예수님이 교회를 양육한 외에도 보호, 보호를 해야 된다. 제가 참 이거는 너무 부끄러운 얘기고 얼마나 제가 무식했냐면요. 제 장인이 아, 그 교회 어떤 장로님이 타던 비엠더블유를 이제 선물해 주셨는데 삼십 몇만 마일을 해서 저희 집 앞에 세워놨는데 누가 이 드라이버로 뚫, 이 열어가지고 훔쳐가려다가 다시 닫아놨더라고요. 겉으로 멀쩡한데 여니까 너무나 오래된 차니까. 그런데 그 차가 벌뱅크인가 코스코에서 섰습니다. 아내가 타고 다닐 때. 그때 제가 아마 교회에 있었나 그랬는데 목양실에 트리플 에이 전화해가지고 당신 그 같이 타고 와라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 아, 제 친구 메카닉 샵으로 오라 그랬는데 제 예수 안 믿는 메카닉 친구도 너무 놀란 게 아내가 견인차 왔는데 남미 사람 두 명 남자, 건장한 남자 사이에 아내가 끼고 온 거예요. 제가 그 정도로 무식한 겁니다. 제가 가가지고 아내를 이렇게 안 게 아니라 알아서 그냥 가, 와라. 그, 그 정도로 여자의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알아서 하겠지 하고 견인차 불러가지고 출구에 전화해가지고, 그런데 여자가 남자, 남미 사람 중간에 이렇게 끼고 온다는 거 여성분들은 이해하잖아요. 그렇죠? 그 기분.
아내를 보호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좀 죄송합니다. 제가 아내를 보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참, 이게, 이게 뒤죽박죽인데, 이 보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교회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항상 보호하시는 사랑을 베푸신다 할 때 우리 남편들도 아내를 보호하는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한 세 가지를 그 웹사이트에서 얘기하는데, 첫째로 quotation 합니다. 아내가 위험한 일을 하지 않도록 자신이 대신 나서는 육체적인 보호, physical protection, 육체적인 보호. 두 번째로 주변 사람들의 비판이나 기대, 비방과 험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부터 아내를 보호하는 관계적인 보호. 제가 목사로서 사모인 아내를 보호할 책임이 있는데 꼭 목사로서가 아니라 남편으로 보호해야 되는데 목회할 때 교인들이 저에 대해서 비판, 비난하는 건 제가 괜찮아요. It's okay, no problem. 그런데 아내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소리 제 귀에 들리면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조차도 아내의 귀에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할 책임이 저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한 예를 솔직히 드는 건데, 여러분들 인간관계에서 내 아내가 여자들이 뭐 미용실에 모여서 내 아내를 막 험담하고 뭐 권사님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그거를 남편이 다 아내에게, 아내를 상처 입지 않도록 보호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잘, 이게 아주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남편들의 책임, 잘못된 신학이나 가르침, 세속적인 풍조, 사상, 문화, 유행, 가치관 등 아내에게 영적으로 덕이 되지 않고 해가 되는 모든 사람, 미디어 환경 상황으로부터 아내를 보호하는 영적인 보호, spiritual protection, 육체적인 보호, 관계적인 보호, 영적인 보호, 이 보호할 사-, 책임, 이 보호하는 사랑을 우리 남편들이 아내에게 베풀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치려고 할 때에 제가 제 아내를 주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사랑하고 싶고, 제가 죽기 전에 아내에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을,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소원기도인데, 예수님을 닮은 말과 행동과 가정에서 추억, 사랑, 보호, 양육보다 안 좋은 추억을 많이, 죄악된 추억을 가정에서 적나라하게 많이 나타냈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그게 저의 현 주소입니다. 아내를 성경적으로 사랑할 줄 모릅니다. 배우고 싶고 알고 싶고 노력하고 싶은데 시도에다가 또 실패하고 넘어지고 상처 입히고 실언하고 잔소리하고 여러 가지 죄를 범합니다. 그럴 때마다 나 자신에게 절망이 될 때가 너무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까 중보기도 시간 찬양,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소망. 그래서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할 때 가정에서 죄 죄악된 이십팔 년 동안 모습으로 죄악된 상처의 안 좋은 추억들이 아내에게 많이 있을 때에 예수님의 성령의 충만한 사랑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성령님이 보여주게 하실 때 그런 예수님의 선한 추억이 모든 저의 죄악된 추억을 다 이기고 다 물러가게 해서 결국에 제가 죽고 주님 먼저 주님 앞에 부름받을 때 아내가 저를 추모할 때 내 남편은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려고 몸부림쳤고 내 남편의 삶을 뒤돌아볼 때 추모할 때 작은 예수만 생각날 수만 있다면은 저는 그것으로 감사, 만족, 그런 축복이 저와 모든 우리 남편들과 모든 가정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